솔리드입니다. 정말 많이 와주셨는데요. 자, 정말.
정말 미안한 마음뿐이야. 이번 한 번만 용서해.
Yeah. 다른 느낌에 설레임을 안고 집을 나섰지. 날씨도 좋고 기분도 좋고 아무튼 이래저래 좋았던 거야.
나를 믿고 있는 너에게 정말 미안한 마음뿐이야.
어, 어, 어.
이번 한 번만 용서해.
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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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
It's gonna try.
또 이십 년 동안 어, 어, 이렇게 휴식 취한 그런 일은 없을 거라는 <laughs> 약속 드리고 싶고요. 예. 마, 어, 많이 사랑해 주세요. 예.
어, 거의 솔로 가수로만 아마 뵀을 거고 이렇게 이제 준 씨하고 재훈 씨하고 하는 거 처음 뵙는 분 많을 거예요. 어, 정말 많이 기다려 왔고요. 있으면 항상 음악하기가 좀 편하고 좋고요. 어, 앞으로 정말 음악을 사랑하고 열심히 하는 그런 솔리드 많이 지켜봐 주시고요. 네.
너무 오랜 기간을 이렇게 기다리게 죄송한 <laughs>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저희를 이렇게 기다려줘서 또 고맙고요. 열심히 할 예정이고요. 어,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